안녕하세요. 루마라인 대표 이정식입니다. 저희 루마라인은 천안에서 활동하고 있는 예술가 그룹이고요. 청년 작가들이 처음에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 청년 작가들을 지원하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루마라인은 2020년 하반기 때 결성이 되었고요. 실제로 작가 활동을 하고 있는 예술가, 그리고 그분들이 또 예술 프로젝트도 하고 전시 기획도 하고 때로는 교육 쪽에서도 일을 하고 있는 그런 멤버들이 함께 이런 움직임을 가지고 시작했습니다. 올해 10월에 천안 서북갤러리에서 라인 프로젝트 Twilight 찬란한 시간이라는 전시를 열게 되었는데요. 이번 전시는 루마라인의 청년 기획자를 통해 청년 작가 총 7명이 참여한 의미 있는 전시였습니다. 루마라인의 라인은 사람과 사람, 예술가와 예술가를 연결한다는 그런 의미도 가지고 있는데요. 이번 전시는 특히 관람자와 예술가, 그리고 예술가와 예술가가 함께 연결된다는 점에서 저희가 목표를 하고 있는 그런 방향성에 다다르는 첫 번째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천안 문화도시란 예술적 기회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젊은 기획자와 젊은 예술가들을 연결하고 지속적으로 예술의 장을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저희는 계속해서 천안 지역 내에서 미술시장에 진입이 어려운 청년 작가들을 지원하고 문화적 기회를 계속 늘려갈 예정입니다.
저희 루마라인은 청년 작가 지원 사업을 통해서요. 앞으로 천안이 문화의 허브 역할을 할 수 있는 도시로 만드는 것이 최종 목표입니다.